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꼭 지켜야 할 도리와 가치, 그 중에서도 반드시 지켜야 할 것들을 정리한 것이 바로 법이죠. 문제는 이걸 지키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분야의 고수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사, 형사, 어렵고 아리송한 사건들을 도와드리는 변호사 고영민입니다.
자, 고수께서는 민사와 형사 사건을 주로 맡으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변호도 전문 분야 등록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고수는 민사, 형사 둘 중 어느 분야입니까?
네, 저는 둘 다 하고 있습니다.
오, 대단하네요. 특히 고수께서 많이 다루는 사건이 있다면 어떤 종류인가요?
특히 부모 자식 간의 금전 문제입니다.
예? 아니, 부모와 자식 사이에도 돈 문제로 법정에 서는 경우가 있는 겁니까?
예, 안타깝지만 그런 일이 많습니다. 특히 상속재산을 둘러싼 가족 간의 다툼이 많고요. 부모님께 빌린 돈이 증여인가 대여인가를 두고 다투는 사건도 많습니다.
아니, 많이 들어는 봤지만 이거는 저희는 드라마에서나 봄직한 얘기거든요. 기억에 나는 혹시 사건이 있으신가요?
한 번은 어르신이 첫째 딸과 함께 사무소를 찾아오셨는데요.
네네.
그 작은 딸이 어머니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하고 어머니의 은행 계좌를 압류했다는 겁니다.
아이고.
알고 보니 작은 딸이 직접 위조한 어머니의 차용증을 증거로 제출해서 승소 판결을 받은 것이었어요.
아이고, 참. 그러면 이건 딸이 유죄했다고 밝히면 끝나는 사건 아니에요?
그런데 어르신은 글을 읽을 줄 모르셨어요.
아이고.
작은 딸이 소송한 것에 대해 전혀 모르시다가 판결이 작은 딸의 승소로 확정된 후에야 저를 찾아오셨어요.
아, 뒤늦게 억울하니까 변호사님을 찾으셨구나. 그러면 이런 경우에 어머니도 항소하면 안 되나요?
그러면 좋은데 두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네네.
그 법에서는 당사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인해서 항소하는 기간을 놓쳤을 때 다시 일정 기간 동안 항소를 보완할 수 있도록 추한 항소를 할 수 있는데요. 어르신이 첫째 딸과 함께 법원으로 가서 판결문을 받으셨고, 그러곤 바로 항소하지 않고 작은 딸을 데려다 계속 타이르시기만 한 거예요. 거기에 두 번째 이유는 우리 법에는 친족 상도례 규정이 있었습니다. 직계혈족 등 일정한 관계에 있는 자들 사이에 재산범죄는 형을 면제해 주는 거예요. 이 어르신의 경우도 직계혈족인 작은 딸이 벌인 일이라서 친족 상도례에 해당돼서 소송 사기로도 처벌하기 어려웠습니다.
아. 아이고, 그러면은 어르신은 그 돈을 그냥 작은 딸에게 빼앗긴 거예요?
저도 너무 안타까운 일이라서 여러 방법을 고민했고요.
네.
그 이미 민사의 영역에서는 할 수 있는 방법이 미약해서 형사 고소를 진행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문제는 말씀드린 친족 상도례였습니다.
친딸이기 때문에 고소도 못하는 거군요.
네, 소송 사기로는 처벌하기 어려운 상황이라 그 고민 끝에 사문서 위조로 고소 절차를 밟았는데요.
음.
이 과정에서 작은 딸이 위조 시인을 하면서 어머니와 원만히 합의해서 종결이 되었습니다.
야, 이 경우는 부모 자식 간의 그 관계가 계속 유지가 될까 싶어요. 상처가 많이 남을 것 같은데. 가족이면 재산 범죄를 처벌하지 못한다는 게 그렇다면 사실인 거예요?
네, 예전까지는 그랬습니다. 형법 삼백이십팔 조에서 그 친족 간의 재산 범죄에 대해 특별한 규정을 두고 있었는데요.
네네.
특히 제일 항에서는 직계혈족, 배우자, 동거 친족, 동거가족 또는 그 배우자와 같은 가까운 친족 간의 재산 범죄에 대해 아예 형을 면제하도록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아, 저는 좀 언뜻 이해가 안 되는데요. 가족이라고 봐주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고 네. 헌법재판소에서도 매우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형법 제삼백이십팔 조 제일 항에 대해서 형사 피해자의 재판 절차 진술권을 침해한다는 이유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을 시한으로 적용 중지하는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한 겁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는 직계 가족처럼 가까운 친족 간에도 재산 범죄를 처벌할 수 있게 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국회가 이를 개정하지 않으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는 이 조항이 완전히 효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는 앞으로 가족 간 재산범죄 피해자들의 권리 보호에 매우 중요한 변화, 변화인 거죠. 그리고 제일 항에 해당하지 않는 사촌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형법 제삼백이십팔 조 제이 항이 적용되어 피해자의 고소가 있으면 처벌할 수 있습니다.
네.
그 가족 간의 금전 문제에서 최근 증가하는 게 또 하나 있는데요.
네.
바로 배우자의 외도로 인한 상간자 위자료 소송입니다.
어, 그건 이혼 소송하고 같이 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들 알고 계신데 혼인관계가 파탄에 이르지 않아도 부정행위 성립은 되거든요.
네. 네네.
다시 말해 이혼하지 않고 상간자에게는 위자료 청구 소송을 별도로 할 수 있습니다.
네. 참 살면서 어려운 부분이 가족 간의 문제 또는 뭐 부부 간의 문제, 결국 이제 금전적인 문제로 귀결이 될 수 있을 텐데 이 부분이 사실은 일반적으로는 좀 꺼려지는 분야거든요. 근데 특별히 고수는 이렇게 재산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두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대부분의 법적 분쟁이 결국 금전 문제로 귀결이 됩니다.
네.
음. 교통사고든 집하자든 결국 손해배상 문제로 이어지고 의뢰인들도 내 재산을 지킬 수 있을까, 손해를 회복할 수 있을까를 가장 궁금해 하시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사건을 맡다 보면 자연스럽게 금전적인 부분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오랜 기간 사건을 다뤄보셨으니 그만큼 노하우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고수가 가장 중점적으로 두는 분야는 뭐예요?
중요한 것은 의뢰인과의 소통입니다. 의뢰인은 사건에 대해 가장 잘 아는 당사자니 답답한 의뢰인의 마음을 잘 살피고 이를 법의 언어로 법원과 수사기관에 전달하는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참 예민하고 민감한 문제인데 이를 슬기롭게 풀어나가려 노력하고 있는 고영민 고수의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앞으로 어, 어떤 계획이나 목표를 갖고 계십니까?
저는 실력과 신뢰, 그리고 진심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음,
사건이 끝난 뒤에도 의뢰인과 저는 여전히 인연이 닿아 있고 그 관계가 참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그 믿음의 바탕에는 결국 확실한 실력이 있어야 하기에 늘 배우고 노력합니다.
음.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의뢰인에게 든든한 동반자가 되는 것, 그것이 제가 지켜가고 싶은 변호사의 길입니다.